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윤지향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호남과 경남권은 좋음 단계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침까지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가 씻겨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열 시 현재 인천이 칠십이 마이크로그램으로 지자체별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모습이지만 보통 단계에 해당되는 수준이고요. 경기도 칠십, 서울은 육십오 마이크로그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시 내에서는 중랑구가 팔십 마이크로그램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데요. 이 역시 보통 단계에 해당돼 큰 걱정은 없겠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농도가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말에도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는데요. 때문에 야외 활동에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예, 어제부터 오늘 아침까지 이어진 비로 인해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진 상태인데요. 오늘은 고기압권 내에서 북풍 계열의 기류가 들어오면서 외부 대기오염의 물질의 유입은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내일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동풍 계열의 기류가 유입되면서 대기오염 물질이 정체되지 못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미세먼지보다 입자가 더 작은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국에서 보통 단계로 예상됩니다. 그 밖에 황사는 좋음 단계, 오존과 자외선은 보통 단계 보이겠습니다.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